한번 해봐야지. 가격도 착하네요, 얘는. 얘도 기본이 예쁘다.
엇, 하, 음, 엇,
어, 이거 좀 예쁜데? 헐, 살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?
엇.
이거 예쁘다. 좋은데? 내 취향인데, 이거? 아니, 이게 예쁘네요.
Two thousand years later.
어? 뭐야? 승급했잖아! 이거 근데 사는 거 괜찮아요? 만 오천 원이나 하는데? 승급했으니까 상자깡하고 방종하겠습니다. 가자. 요 보면? 어? 어? 뭐야? 뭐야? <gasps> 미친. 미친. 이거 내가 아까 예쁘다고, 내가 엄청 예쁘다고 아까 이거 계속 이벤트로 막 나, 나왔다고 막 했던 거 그거잖아. <laughs> 아니, 이게 나온다고? 미쳤네. 와, 근데 이거 미쳤다. 이거 나온 거 너무 예쁘다.
귀찮게 하지 마.
너무 좋다 진짜.
그래서 무슨 일인데?
<laughs> 와, 어떻게 이게 나오지? 딱 비키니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딱 이게 나왔어.
받아보라고. 멍하니 살아있다는 싸움은 자신 있었어. 그렇지만 이런 싸움은
응, 와드야 거기.
완전 날려주지. 나를
고객은 한 명씩 늘려가면 됩니다.
나이스.
방문 판매는 마음에 드셨나요?
대신 봤지?
좋았다. 와, 아, 스킨 개 이뻐.
날 함부로 무시하면 장난하다고.
<laughs> 캐리.